안녕하세요. 황해도만신 한연지입니다. 내가 가장 싫어하는 무당 하나만 꼽으라 그러면은 저는 과일 재탕하는 무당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무당의 조상일은 준비 과정부터 하나하나가 다 정성입니다. 굿이나 치성은 자손들이 마음을 다해서 조상님과 신령님께 바치는 정성의 의례이지 형식만 갖춰서 흉내내는 쇼가 아닙니다. 그런데 어떤 무당들은 남의 굿에 쓰였던 과일을 또다시 다른 집 굿상에 재사용합니다. 그러면서 정성껏 모셨다고 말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 자손이 어렵게 모은 돈으로 정성을 들이는데 남의 조상 제사에 쓰였던 과일이 다시 올라온다면 그걸 기뻐하실 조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제갓집 조상님이 무료 급식소에 단체로 밥 얻어 드시러 오신 것도 아닙니다. 잔칫날 늦게 손님이 오시면 우리 어떻게 합니까? 새로 밥을 짓고 따로 상을 차리는 게 기본입니다. 그게 도리이고 예의입니다. 조상님 상도 똑같습니다. 돈 없다고 남은 음식 남은 과일 올려놓고 이것도 정성입니다 라고 하는 건 본인 신령님 전에 부끄러움입니다. 우리가 식당에 갔는데 자리가 없으니 모르는 사람과 함께 앉아서 기본 밑반찬 나눠 드시면 됩니다. 이런 대접을 받는다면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과일 세 개라도 좋습니다. 적으면 적은 대로 정성을 다해 새로 올리십시오. 정성이 깃든 굿상에는 조상님도 신도 응답하십니다. 무당이 돈이 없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과일값 아예 아끼겠다고 재탕하는 거는 본인 신령님께 부끄러운 것입니다. 누구에게 보여주려고 과일을 재탕, 삼탕하시는지요? 훗날 신령님 전을 뵙게 되는 날 무슨 핑계를 대실지 궁금합니다. 무당의 정성은 날을 잡고 쌀을 올리는 순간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각기 다른 신명이고 각자 다른 굿이라고 하지만 최소한의 예법, 기본은 지킵시다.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